어, 삼 장에 앉은뱅이를 일으킨 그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는 존경을 받고 있지만 이제 유대인들과 대제사장들 눈에는 눈에 가시처럼 이 사도들이 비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까지 일어나게 되지요. 그러나 오늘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감옥에서 나와서 이십삼 절에 보면 제사장과 장로들의 마, 어, 가서 제사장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하면서 아, 감옥에서 나와서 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이제 이십사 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십칠 절 오늘 본문으로 이제 보면, 자, 이들의 기도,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그 어, 기도는 일이 물론 감옥에 갔다가 석방이 되는 그런 기쁜 일이 있어서 또 기도하겠지만 지금 문제는 감옥에서 나오는 그 한 가지만 문제가 아니거든요. 유대인들이 호시탐탐 이 사도들을 잡아서 이제 예수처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위협이 끊임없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들이 나를 석방해줘도 내일 이들이 또 나를 다시 잡아 가둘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헤롯, 본디오 빌라도, 이방인, 이스라엘 백성, 이들은 뭐냐면 예수를 죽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담했던 그런 악한 무리들, 나쁜 사람들을 지칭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십팔 절에 보면 참 기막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 성에 모여, 모였다는 것은 누가 모였다는 거예요? 이 나쁜 무리들이 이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거스르고 예수님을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저들이 이 성에 모여 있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그들이 이곳에 모여 있대요. 그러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것도 결국은 누구 뜻을 이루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들이, 유대 사람들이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를 못 박으세요 외친 것도 결국은 누구 뜻을 이루려고 한 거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분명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만세전에 예정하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저들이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무슨 안 좋은 일 있으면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자꾸 이게 원망, 불평, 핑계를 자꾸 해요. 그런데 사도들은 원망, 불평, 핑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누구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변화돼야 됩니다. 하나님, 너무 억울해요. 너무 괴로워요. 물론 이런 기도를 드릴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아, 이렇게 된 게 하나님의 뜻이 있겠구나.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구나. 나는 모르지만 나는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나는 손해를 보고 정말 들을 소리 안 들을 소리 다 듣고 있지만 혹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런 걸 경험하게 하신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도 정말 전 세계적으로 고통과 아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격리가 돼야 되고 직장에 출근을 못하게 되고 경제적인 손해를 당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뭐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그냥 떠나보내야 되는 그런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 정말 억울하고 원통하고 분하고 재수없고, 아, 내가 그 예식장 안 가, 안 갔으면, 거기에 뭐 확진자가 있는 곳에 안 갔으면 막 후회가 되기도 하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 것이 아닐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두 번째 이제 기도합니다. 이십구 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지금 그들이 행하고 있는 이런 음모를 하나님 살펴주세요, 보살펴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단순히 이게 뭐 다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뜻 가운데 이 악한 사람들이 행하는 <coughs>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살피셔서 그 다음에 이제 기도가 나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게 운명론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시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살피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해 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믿음이 좋아서 뭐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어? 어차피 다 하나님의 뜻으로 다 이루어질 텐데 뭐. 어떻게 보면 참 믿음의 사람인 것 같은데 또 다른 면으로 보면 참 불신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이지만 그 섭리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의 모든 발걸음 발걸음을 개입하고 살피시고 보시고 인도하시는 정말 친밀한 하나님에 대한 그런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코로나 십구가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코로나 십구 속에 있는 나의 삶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를, 우리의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열방을, 선교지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섭리를 깨닫다면, 깨달았다면 그 섭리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구체적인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의 삶을, 나의 마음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 아들, 딸들을 굽어 살펴, 굽어 보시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간섭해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구체적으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굽어 살피는데 어떻게 살피냐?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coughs> 기도합니다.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오며. 자, 굽어 살펴서 내가 부귀영화 누리고 무병장수하기 위해서 감옥에는 절대로 안 가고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나를 굽어 살펴달라는 의미가 아니고, 나를 지켜 보호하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 우리가 건강할 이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부자가 될 이유가 충분히 있어요. 우리가 더 건강해져야 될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예요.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이유가 아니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건강해져서 죄짓고, 부자가 되어서 교만해지고, 이뻐서 음란해지고 잘나서 방탕해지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이나 의미는 그저 세상에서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세상에 행복하게 웃고 즐기면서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위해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내가 잘 되고 내 자식 잘 되고 뭐 호의호식하고 편안하게 뭐 구구팔팔 이삼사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뭐 그렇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모든 응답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아들 이번에 꼭 장가 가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그런 기도는요, 절에도 엄청 많아요. <laughs> 아, 진짜요. 절에 가면요, 올해 장가 보내려고 막 불공 드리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여기 있는 분들도 옛날에 한 번쯤은 해본 분들 많을 거예요. 예. 점쟁이 집에 가면요, 하, 우리 딸 올해 몇 월 달에 시집 갈 수 있는지 그거 물어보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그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도 점쟁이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가문을 세워서 대대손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 아들의 가문을 세우기 위해서 빨리 장가 좀 보내주세요. <laughs> 어, 뭐 갖다 붙이는 것 같아서 그렇지만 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먹거나 마시나. 이 사도들도요, 그냥 야 다행이다, 야 깜짝 놀라서, 야 감옥에 갔는데 죽는 줄 알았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위협함을 굽어 살피시고 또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십 절에 보니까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clears throat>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마지막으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기도 제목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이 얘기는 뭐냐면 나의 공로는 없어요. 우리 인간의 공로는 없어요. 나의 수고는 없어요. 우리가 받아야 될 대가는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이 누구의 이름으로 이루어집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면 찬양받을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모든 삶의 의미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그 고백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곡조 있는 노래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갔지만, 그리고 그 감옥에서 석방됐지만 이 모든 것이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오늘 이 네 가지 기도의 제목을 묵상하면서 기도로 사는 성도란 뭐냐 하면, 기도의 많은 제목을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밤을 맞도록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삶만이 아니라 모든 환경과 여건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그 섭리의 목적이 무엇인가? 아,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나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하게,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도가 또 그런 신앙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그런 삶을 통해서 더욱 강력한 그런 은혜의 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요즘 코로나십구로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 저마다 기도해야 되는데, 예배 드려야 되는데, 말씀 봐야 되는데 라고 말은 하지만 점점 이게 기도의 문이 닫혀지고 마음 문이 닫혀지고 염려, 불안, 걱정, 근심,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울까? 한탄과 한숨과 푸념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사도들이 보여주는 이 기도의 영성을 보면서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권능과 그 뜻대로 뭔가를 이루시려고 한다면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놓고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굽어 살펴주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환경을 다 내어놓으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보세요. 이 지경입니다. 이런 형편입니다. 어떤 분은 믿음이 없으면 믿음 없는 그 모습까지 내어놓으세요. 저는 믿음이 없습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설교를 들어 이해가 안 됩니다. 기도는 하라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눈만 감으면 졸음이 오는데 뭐부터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 있는 그대로를 내어놓으세요. 왜요? 여기까지 오신 것도 누가 인도해서 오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인도하셔 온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발걸음을 여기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모든 걸 굽혀 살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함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선포하세요. 서원하세요. 인정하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또 이 시대를 위해서, 한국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국 교회 목회자들, 신앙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 교회 직분자들, 성도님들, 이 시대에 어려울 때일수록 성도 믿음의 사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요즘에 보면 믿는 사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을 만났더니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뉴스를 보신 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디에 그 어릴 때 어머님이 아이를 버리고 집을 나갔다가 이 아이가 그 소방관이 돼서 어 이제 소방관이 있다가 뭐 돌아가셨는데 그 연금 이런 거를 받는데 그때 이십 몇 년인가 삼십 몇 년 만에 나타나 가지고 그 연금 절반을 달라고 그랬다고 그런 뉴스 든, 들은 적 있으시죠? 어, 근데 그분이 목사님이래요. 예. 그 엄마가 목회하는 목사님이래요. 그 얘기를 나한테 하더라고. 어. 이 지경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하면 기도해야 된다고요. 정말 기도가 필요한 시대예요. 자리 정돈하시고 오늘은 열 시까지만 함께 집중해서 네 가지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